부처의 유언. 당신이여, 내가 죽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나 또한 늙고 쇠약하여 이윽고 여든이 되었습니다. 마치 고장난 수레가 가죽끈에 묶여 간신히 움직이는 것처럼 나의 신체는 선정의 힘으로 간신히 유지되고 있을 뿐입니다. 나의 죽음은 이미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나에게 의존하지 말고 자기 자신을 등불로 삼아 다른 무엇에도 의존하지 말고 나아가세요. 오로지 당신의 신체를 보고 당신의 감각을 보고 당신의 마음을 보고 마음의 법칙을 발견하세요. 내가 죽어갈 때 당신들은 이렇게 한탄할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스승이 없으니 슬플 것이다 라고. 그러나 아닙니다. 내가 당신들에게 전한 법칙과 삶의 지침이 내가 떠난 후 당신들의 스승이 될 것입니다. 나는 반드시 곧 죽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슬퍼할 일도 한탄할 일도 아닙니다. 나는 지금까지 몇 번이고 말해왔습니다. 어떤 사랑하는 사람이라도 대단히 좋아했던 사람이라도 확실히 너무도 당연하게 살아있는 동안 혹은 죽는 그 순간에 찢어지듯 이별하며 모든 것은 변한다고. 이미 태어난 것, 존재하는 것, 만들어진 것은 모두 무너지도록 정해져 있으며 무너지지 말라는 억지는 통할 수 없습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나의 생명 또한 영원하지 않기에 곧 그것을 내려놓을 것입니다. 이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모든 것은 매 순간 시시각각 무너지고 조금씩 소멸해 갑니다. 그러므로 당신은 찰나도 헛되이 보내지 말고 게으름을 피우지 말고 정진하세요. 이것이 곧 죽어가는 내가 당신에게 스승으로서 남기는 마지막 유언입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붓다 시리즈의 마지막 편을 준비했습니다. 이번 편에서는 부처님께서 생애 마지막 순간에 제자들에게 남긴 중요한 가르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생애 마지막 순간에 제자들에게 자신을 등불로 삼아라, 다른 것에 의존하지 말고 오로지 자신에게 의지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믿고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며 스스로의 지혜와 경험을 바탕으로 삶을 살아가라는 의미입니다. 부처님은 우리가 스스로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셨습니다.
부처님은 또한 생로병사의 순환 속에서 모든 것이 변하고 소멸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신체와 마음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하고 결국에는 사라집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연스러운 변화를 두려워하거나 슬퍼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를 충실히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부처님은 우리의 감각과 마음을 관찰하고 마음의 법칙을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이는 우리가 스스로를 이해하고 자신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며 삶의 진리를 깨닫는 과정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부처님은 찰나도 헛되이 보내지 말라고 하시며 우리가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게으름을 피우지 말고 정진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법구경에 씌어진 부처님의 말씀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마음이 중요하다. 마음이 모든 것을 만든다. 이 말씀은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을 마음으로 결정하고 그에 따라 우리의 현실이 형성된다는 깊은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붓다 시리즈를 통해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눌 수 있어 매우 뜻깊었습니다. 지난 칠월 팔일 시작하여 사 개월간의 이 긴 여정을 통해 여러분의 마음이 더 평온해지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마음의 평화를 찾는 여정에서 함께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